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예, 설명만 들으면 말이 안 나옵니다. 읽기 파일까지 클릭하셔야지, 많이 읽어야지 됩니다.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채우시는 거죠. 그동안 삼백 개 하신 분은 오십 번까지 안 채워도 되죠. 스물다섯 번만 하셔도 줄줄 나오는 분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몇 번 했나 이 바를 정자를 쓰면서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한국말로 요약만 해놓으시면 한국말만 봐도 영어가 줄줄줄 나옵니다. 예, wonderful, 멋지죠, 여러분. 경이롭죠? 예, 재밌습니다. 영어를 잘, 잘해도 너무너무 재밌죠, 여러분. 게다가 어, 그때그때마다 제가 십 초씩 왔다 갔다 하세요 하고 하셨으면, 어, 그걸 잘 따라 하셨으면 발음도 엄청 세련돼지신 거를 본인은 모르십니다. 본인은 내 발음이 지금 얼마나 세련된지 모르시지만 잘 따라 하신 분은 나도 모르게 외국인이 내 친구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요. 네. 네, 오늘 거 살펴보겠습니다. This spring, 이번 봄에, 이 말이죠. 이번 봄에 we will have죠. 우리는 가질 거예요. 학교 마라톤 행사를 가질 겁니다. 올 봄에는 학교 마라톤 행사가 있을 겁니다가 되는 거죠. Event 행사고요. School 학교, 마라톤 하지 않고 marathon, marathon. 이거, 이거 번데기 발음이죠. Marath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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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athon 연습하시고요. It will take place. Take place는 거행되다, 예, 어, 예, 열리다라는 거죠. 어, 그것은 뭘 가리켜요? 마라톤이죠. 예, school marathon 이벤트. 아, 그 행사는 사월 십사 일에 열릴 겁니다. 거행될 겁니다. 가 되죠. 열리다, 거행하다, 예, 거행되다, take place. Take place 아니고 take place. 여기 스타카토 있어요. Take place, take place, take place, take place. 연습하시고요. April, April보다 April. 여기서 뭐예요? 경음화 됩니다. 경음화. Apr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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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ril. 그 다음에 날짜는 사월 십사 일 아니고 사월 열네 번째 날이라고 꼭 서수로 말합니다. 자, 숫자는 기수가 있고 서수가 있죠. 기수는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서수는 첫 번째, 두 번째 순서를 나타내는 서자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날짜는 서수로 한다. 한국말로는 사월 십사 일이지만 영어에서는 사월 열네 번째 날 해서 April fourteenth 가 됩니다. fourteenth. 예. 그런데 쓸 때에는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돼요. April fourteenth. 뜨가 안 붙어도 돼요. 하지만 읽을 때는 항상 th를 읽어야 돼요. 이렇게 써 있어도 April fourteenth라고 읽어야 됩니다. 읽을 때는 서수로 꼭 읽고 쓸 때는 기수로 써도 되고 서수로 써도 됩니다. 예, 날짜 앞에는 on을 써요. On. 만약에 사월에 열린다 그럴 때는 달 이름 앞에는 in을 쓰죠. April. 달 이름이나 연도 앞에는 in을 쓰죠. 하지만 날짜는 날짜나 요일일 때는 on을 씁니다. On, on April fourteenth 이렇게 돼요.
We will run. 우리는 달릴 겁니다. 아직 안 왔어요. 미래에 달릴 겁니다. 오 킬로미터 동안을, 오 킬로미터를 위해서 달릴 겁니다. 오 킬로미터 동안 달릴 겁니다. 가 되죠. 오가 복수니까 kilometers가 되죠. kilometer에서 약화되죠. kilometer, kilometer 이렇게 약화되죠. kilometers, kilometers. 키로 아니고 킬로예요. 킬로, kilometers, kilometers, five kilometers, five kilometers, for five kilometers, for five kilometers, for five kilometers, five kilometers, five kilometers, five kilometers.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그냥 넘어갔네. 네, learn 아니고 run이죠. R 발음 아직 못하시는 분은 꼭 따라 하세요. We will learn 아니고 we will run, run. 우 run이에요. 우 run, 우러를 우러 두 박자 아니고 우러, 우러 한 박자에 하시는 거. 우러. We will run. We will. 이게 어려운 게 L 발음이 있고 R 발음이 있고 두 개 겹치기 때문에 힘들어요. L 발음 있으면 we will learn 하기 쉬운데 we will learn 아니고 we will 한 다음에 빨리 우러로 가셔야 돼요. We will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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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e will run. We will run. We will run. We will run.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여섯 번 하시는 겁니다. 일 분 투자하면 내 발음이 고급 발음 됩니다, 여러분. 예, 돈을 많이 투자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시면 충분히 됩니다. 게다가 강사까지 훌륭한 강사니까. 예. 아, 네. five kilometers입니다. The starting point. Starting인데 starting 약화되죠. Starting, starting, starting point. R이 있어서 구부러집니다. Star라기보다 star라고 예, 경음화, 된소리화 됩니다. Starting point. 시작점이죠. 예, 시작하는 포인트는, 시작점은, 출발점은 이 말이죠. Will be, 뭐뭐일 겁니다. School front gate. 학교 정문이죠. 앞 대문이니까 gate, 대문, front, 앞. 학교 앞 대문이니까 학교 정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학교 정문에서 시작한다는 거죠. Starting point, starting point. We will run. Run 발음 또 나왔죠. 우리는 달릴 겁니다. River. 음, 강을 쭉 따라서, along은 뭐뭐를 쭉 따라서, river 또 나왔네요. River 아니고 river. 우리예요. River, river. 우리, 우리를 한 박자 해야 되는 거예요. Ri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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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ver. Along the river, river. We will run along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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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ver.
We will run along the river. 예. 그래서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여섯 번 일 분 투자하시는 겁니다. You can sign up for, sign up for 뭐뭐에 등록하다예요. 등록하다. 예. 그래서 마라톤에 여러분들은 등록할 수 있어요. 어디서? School 웹사이트에서. 웹사이트가 홈페이지 대신에 웹사이트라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학교 홈페이지 상에서 한 페이지에서 마라톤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 참가한다고 신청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그 웹사이트, 인터넷 같은 거 전부 on을 써요. 전화기 혹은 인터넷 등은 on을 씁니다. 마라톤, 마라톤 연습하셨죠? 예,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음, 대화가 아니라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읽기 파일로 직접 가셔서 삼십 번 채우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말 보고 줄줄줄 나옵니다. 재밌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